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을 민주당에서 탄핵할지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긴급의원총회를 심심하면 엽니다. 또 심야의원총회를 엽니다. 일부러 긴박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 또 최고위원회의를 멀쩡한 여의도를 놔두고 천막에 와서 엽니다. 그러면서 또 이재명은 그 위험성을 <laughs> 알리는 것이 아니라 뭔가 결의를 알리는 것인가요? 방탄복을 입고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서 최상목 권한대행에게는 몸조심하라고 원색적인 경고를 했습니다. 이거는 지금 대한민국을 상당히 지금 혼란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어쨌든 간에 최상목에 대한 또 탄핵을 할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일각에서는 말이죠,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이 역풍을 불어일 것이다 라고 하면서 민주당 안에서도 아마 그 의견이 분분한가 봅니다. 그래서 민주당 의원들 중에서 의견이 분분하다 보니까 그러면 지도부한테 맡기자. 그래서 지도부한테 맡기기로 했답니다. 지도부한테 맡긴다는 얘기는 결국 이재명한테 맡긴다는 말이죠. 박찬대가 뭐 이리저리 어쩌고 떠들지만 박찬대는 지금 이재명의 신임을 잃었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박찬대가 뭐 행동대장처럼 열심히 하는데 전략과 전술이 없다라는 얘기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박찬대가 그걸 결정할 수는 없는 거고 결국 결정을 한다면 이재명이가 하게 되겠죠. 그러면 과연 최상목을 탄핵할 것인가? 좀 봐야 되겠는데요. 자, 강유정 대변인은 말이죠, 국회에서 열린 의원총회 후 기자들과 만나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최상목 장관이죠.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여부는 최종적인 결론을 지도부에 위임하기로 했다. 최 권한대행 탄핵 여부, 탄핵 외 다른 방식 대응을 한다면 어떤 대응이 있을까를 놓고 다양한 논의가 있었다. 의견들을 모두 수렴해 이어지는 원내 지도부 회의에서 어찌할 것인가를 정할 거다. 그러니까 의견들을 모두 수렴해 가지고서 원내 지도부 회의를 여는데 여기서 정할 거다. 오후 9시부터 2시간 10분 가까이 19일 밤에도 그렇게 했어요. 얘들은 지금 계속 만납니다. 최 권한대행 탄핵을 놓고 찬성하는 의원들과 반대하는 의원들 사이에 격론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의견이 갈린 거죠. 지금 최 권한대행을 탄핵해야 된다라고 하는 쪽이 있는가 하면 역풍 분다. 이거 지금 이 탄핵해가지고 계속해서 역풍이 불고 있는데 그럴 필요가 있느냐 뭐 그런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그동안 민주당은 말이죠, 최 권한대행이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는 데 대해서 날을 세워왔죠. 그리고 계속해서 탄핵 가능성을 시사해 왔습니다. 그러면서도 막상 최 권한대행에 대해서는 탄핵을 하지 못했죠. 민주당 이날을 마 후보자 임명 시한으로 못 받고 즉 19일까지 임명하라 최후 통첩을 날렸죠. 그런데 최상목 권한대행은 할 테면 하라. 지금 유유자적하죠. 그러자 박찬대는 말이죠, 참을 만큼 참았다라고 했고, 전현희는 오늘이 마지막 경고다라고 했고, 김병주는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다고 했고, 얘들 지금 김병주나 전현희, 박찬대 이런 애들이 지금 최고위원 회의의 지도부 아닙니까?
얘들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전현희 최고위원 오늘이 마지막 경고다. 김병주 최고위원 이자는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다. 자, 그런데 19일 넘어갔으면 빨리 탄핵하면 되지 뭘 그래. 그런데도 지금 또 지금 탄핵을 한쪽에서는 해야 된다고 말하지만 다른 쪽에서는 하지 말자라고 나오니까 얘들이 지금 결론을 못 내고 있습니다. 자, 강 원내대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22사람이 의견을 내놨답니다. 이 탄핵 여부를 놓고 최 권한대행 탄핵 여부와 다른 방식의 대응책 모두 원내 지도부 회의를 거쳐서 최종 결정은 지도부에 위임하기로 했다라고 했는데 아마 이거는 결정이 안 났다는 말이죠. 자기들끼리 떠들어 봤지만 22명이나 떠들어 봤지만 의견이 안 났다는 말이고, 만약에 최 권한대행의 직무가 정지되면 이주호 교육부 장관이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게 됩니다. 이주호 여기 하게 되는데요. 아마 그런 분석을 하겠죠. 최상목이가 날아가면 그러면 이주호가 과연 우리 말을 들어줄까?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지금 얘들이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안 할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 아무나 그냥 째려봤다고 하는 사람들인데 뭐 무슨 뭐 여지를 두고 무슨 뭐 미안해서 뭐 아니야. 그것 때문에 안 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안 하는 게 아니고 좀 시체말로 하면은 산수를 하는 거야. 계산을 하는 거예요. 이 최상목을 그대로 놔두는 것이 난가 아니면 바꾸는 것이 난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건데, 지금까지는 최상목을 그대로 놔두면 혹시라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갔던 거고, 또 마은혁 아니라도 이 8명 갖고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계산을 한 거야. 근데 지금 헌재에서 표가 부족한 거야. 안 나오는 거야. 안 나오니까 이제는 최상목 놔둬도 소용없는 거야 이제는. 그래서 최상목을 날리고 그래도 한 번 또 모험을 걸어볼까. 그러면 이주호가 해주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또 해보는 건데, 그런데 왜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지 그럼 왜 그렇게 못 가느냐? 거기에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한덕수가 돌아오면 끝이거든요. 그렇게 이상한 어떤 악수를 뒀다가 그러니까 이주호가 또 권한대행에 권한대행에 권한대행이 됐다고 쳐. 그랬는데 한덕수 선거에서 돌아오면 그러면 이게 뭐 닥쳤던 게 지붕 쳐다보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자기들 탄핵만 또 30번째 했다라고 욕먹고 실리는 없고, 그래서 한덕수가 언제 돌아올까를 지금 이렇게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덕수가 돌아올 시간을 계산해가지고 야 한덕수가 좀 한참 있다 돌아온다 그러면 야 탄핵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하고 싶은 건데, 가만히 보니까 한덕수가 또 그렇게 늦어질 이유도 없거든. 거기는 하루 만에 끝났어요. 하루 만에 끝났고 90분 만에 끝났어요. 그리고 지금 변론 종결한 지 오래됐어요. 그냥 선고만 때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내일이라도 뭐 언제라도 선고할 수 있는 거니까, 야 이 탄핵하다가 또 한덕수가 돌아오면 이게 무슨 꼴이야 이게. 그래서 또 이주호를 한다고 해도 이주호가 뭐 그렇게 한덕수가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는데 자기가 지금 권한대 하루 할지 이틀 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자기가 그러면 아 내가 임명할게 그런다고? 그럼 권한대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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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임명할게 마은혁 그런다고? 그거를 기대하기 어려운 거지. 그러니까 이 산수를 해보니까 이 답이 안 나오니까 저러는 거야. 그래서 최상목은 권한대행은 말이죠. 어차피 하도 이 협박을 하고 이제는 뭐 몸조심하라는 협박까지 들으니까 할 때만 하라. 마음을 비웠다. 그렇게 아주 담담하게 말이죠. 그러면서 자기가 맡겨진 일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인기가 올라가고 있어요.
이 자유우파에서 최상목에 대해서 심지어 말이죠. 야, 최상목 다시 봤다. 야, 최상목 정말로 오히려 의리를 다하는 사람은 최상목 아니야? 라는 얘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최상목을 또 건드렸다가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만 또 올려주는 거 아니냐. 또 그런 얘기가 저쪽에서 또 있는 거죠. 그렇죠. 뭐든지 이거 트리거가 될 수 있거든. 하나의 그것이 계기가 돼가지고 트리거가 돼가지고서 그것이 이제 마치 나비효과와 똑같은 거 아닙니까? 태평양 저쪽에서 나비가 펄럭이면 태평양 이쪽에서 그야말로 태풍이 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 이치와 똑같이 지금 최상목을 갖다가 건드렸다가 그것이 태풍이 돼가지고 윤석열 그냥 강태풍이 돼서 그냥 헌재를 갖다가 확 덮치면서 그냥 윤석열 각하 딱 나오고, 그리고 또 윤석열의 부활로 딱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들을 우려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최상목 권한대행은 지금 마음을 비워서 그런지 하심으로 내려가서 그런지 지금도 압박하는데도 전혀 굴하지 않습니다. 뭐 지금 저렇게 무슨 협박을 하고 사실은 저 뭐 너 위험하다, 너 죽을 줄 알아라, 뭐 너 잘못하면 죽는다, 뭐 이런 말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 말 속에는 말이죠. 몸조심하라는 말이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너 어떤 놈이 해칠지도 몰라, 너 어떤 놈이 체포할지도 몰라, 뭐 그런 얘기 아닙니까? 그런 얘기를 들어도 자기가 뭐 법과 원칙에 따라서 나는 가는데, 그리고 최상목에 보니까 생각보다 이 원칙적인 관료, 그러니까 정치인이라기보다는 원칙적인 관료, 관료는 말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 눈을 갖다가 옆으로 잘 돌리질 않아. 그냥 앞으로 가는 거야. 직진하는 거지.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안 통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만약에 최상목이가 관료 스타일이 아니고 정치인 스타일이었으면 딜을 하려고 그러지, 이런 사람들은. 그런데 여기가 딱 관료 스타일인 것이 차라리 나아요. 그래서 이재명의 저런 어떤 묵직한 저런 어떤 견제구가 들어가도 거기에 전혀 굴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 탄핵 당하더라도 지금 마은혁을 임명할 가능성은 사라졌습니다. 참 우리가 다행인 거예요. 이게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마은혁이 만약에 들어왔으면 최상목이 뻘짓했으면 진짜 이거 골치 아파지는 거거든요. 최상목 우리가 정말 잘했다고 얘기해 줘야 됩니다. 강신업TV입니다.